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저 중증장애인 독립생활연대 대표를 맡고 있는 윤두선입니다. 어, 오늘은 그 자립생활 소식이라는, 아이고, 네, 자립생활 소식이라는 어, 저희 그 타이틀로요, 저희가 자립생활을 소개하는 시간이 어, 만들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자립생활과 재활의 비교로 저희 여러분들을 처음 만나뵙습니다. 오늘 같이 와주신 분은 어, 저, 어, 자기소개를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영식이고요. 뇌병변 장애를 갖고 있습니다. 네.
네, 뇌병변 장애인이신데요. 어, 어, 팔 년 전에 타시설을 하셔서 어, 시설에서 이제 어, 아기 때부터 사시다가 지금은 나오셔서 어, 지금은 저, 어, 타시설을 하셔서 자립생활을 좀 잘하고 계신 분입니다. 자, 오늘은 그 저희가 어, 자, 자립생활과 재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재활과 자립생활이 무엇이 다른가? 어, 여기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재활이라는 건요, 어, 지금 요즘 그 재활이 되게 범위가 넓어졌고요. 어, 장애인의 다양한 영역에 지금 재활의 어, 손길이 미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드리는 재활은 의료적인 재활, 그러니까 옛날에 협소했던 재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건 조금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네, 요즘의 재활이 아닙니다. 아, 근데 우리가 어, 자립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 재활에 대해서 되게 어, 거부감 갖고 있고요. 어, 자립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재활은 조금 좀 적, 좀 약간 상대적인 개념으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김영식 씨는 어, 재활을 되게 사랑하셨고요. 어, 재활에 되게 애정이 깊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재활이 왜 좋았는지 한번 말씀을 듣겠습니다. 네.
그 재활 훈련 받을 때 혼자서 무조건 해야 돼. 그러니까 남의 도움을 안 받고, 그러니까 일상생활이든 뭐든 해야 된다는 그런 그런 게 조금 있어가지고 재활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솔직히 좀 안 된 거죠.
네. 예.
네.
예, 좀 보시다시피 재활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예, 아, 네. 재활에 실패했습니다. 우리가 재활을 어, 반대하는 이유는 재활은 이제 장애인을 의료의 대상으로 봅니다. 모자라고 안 되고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되고 계속 노력해야 되는 그런 존재로 장애인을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환자로 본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이제 거부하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는 장애를 평생 벗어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장애를 벗어날 수 없으면 평생 우리는 안 되고 못 되고 모자란 사람으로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평생 동안 환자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거는 우리는 안 된다. 우리는 어, 저, 결, 결코 장애를 없앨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장애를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게 바로 제 자립생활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그, 이, 어, 김영식 씨 같은 경우에 저희 그 단체에 나오셨는데 한 번은 이제 그 수박도라는 무술을 하셨던 분이 저희들한테 어, 좋은 어, 거를 가르쳐 주신다. 그래서 저희는 못 모르고 따라갔습니다. 근데 거기 가보니까 도장에 저희를 데려갔는데 도장에 데려가더니 너희들은 재활을 해야 된다. 너 어떻게 맨날 그러고 사냐? 그러면서 거기서 재활훈련을 시켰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어, 뭐 도망도 못 가니 어떡하겠습니까? 하라는 대로 따라했죠. 근데 저는 뭐 도저히 걸을 수가 없어서 누워서 다리 뻗기 운동을 했는데 우리 그 김영식 씨는 그나마 좀 걸을 수 있습니다. 좀 걸으실 수 있어서 그분이 걸을 수 있는데 왜 안 걷냐고. 그래서 야단을 쳐가지고 거기서 한 시간 동안 낑 낑 거리면서 거기를 그 어, 뺑뺑 돌았습니다. 네, 그러면서 막 거의 막 죽어가면서도 옆에서 돌아! 그러니까 <laughs> 히히 하면서 돌았습니다. 열심히 재활훈련을 했습니다. 그때 심정이 어땠어요?
그거 좀 부끄러웠어요. 왜냐면 이렇게 저, 저 혼자 걷는, 걷기도 했고, 그래서 이게 약간 광대가 된 느낌? 관심을 그, 강, 가, 그 관장님이 오롯이 저한테만 너 걸어야 된다고 이렇게 약간 강압적으로 하다 보니까 꼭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다른 동료분들은 그렇지 못하잖아요. 근데 저 혼자 막 걸어야 되니까 이렇게 오히려 더 주목받는 그런 게 전 개인적으로 그 당시에 많이 힘들었어요. 네.
네, 지금 그렇게 얘기했지만 저는 그때 참 어, 슬펐습니다. 거의 지옥 같았습니다. 저희 누워서 훈련하고 있는데 옆에서 음, 음 하면서 계속 도는데 참 안 되기도 했고요. 네, 근데 그 관장님 말씀은 틀린 말씀은 아닙니다. 왜 걸을 수 있는데 왜 못 걷느냐?
음.
안 걷느냐? 어? 네가 계속 그렇게 앉아서만 살 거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렇지만 그건 장애를 잘 모르시는 말씀인 게, 그렇다고 이분이 그렇게 훈련을 받는다고 걸을 수 있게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분이 그렇게 하시다 보면 무리가 돼서 더 뼈나 이 근육에 무리가 있을 수 있고요. 그렇게 억지로 해서 아무런 이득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은 자기 나름의 어떤 운동을 하신 입장에서 운동이라는 건 더하면 더할수록 좋아진다. 이런 개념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노력하면은 왜 안 되느냐 이렇게 그 보신 겁니다. 아, 근데 노력하면 왜 안 되겠습니까? 노력하면 다 되면 이 세상에 장애인이 왜 있겠습니까? 어, 다 비장애인이 되지? 안 되니까 이러고 살지. 좋아서 이러고 살겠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삶이라는 걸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 우리 자립생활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 우리 수박도로 했던 그때 그 추억이 참 지금도 끔찍하죠?
네.
네, 예.
아, 네, 네.
그, 지금 우리 사진으로 지금 나가고 있죠? 네, 네, 그 아주 그냥 그 거의 저 한 시간 동안 거의 죽어놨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네, 그런 슬픈 어, 그런 추억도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자립생활과 그 재활이 무엇이 다른지 우리 대종이라는 분이 아주 유명하신 분인데 이분이 이제 비교를 해주셨습니다. 이 비교를 아주 간단하게 하면서도 명료하게 해주셨는데 오늘 재활과 패러다임, 자립생활 패러다임이 무엇이 다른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재활에서는 문제가 어디에 있다고 보느냐? 재활에서는 문제는 장애인이 있는 겁니다.
네.
장애가 되는 순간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자, 장애가 되는 순간에 우리 신체는 손상을 입고요. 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여러 필요한 기술을, 이런 또 직업이라든지 이런 걸 할 기술이 결여가 되고요. 그리고 저 이 장애가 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심리를 부적응하고 또 이 저 어떤 이 의욕이라든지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다. 그렇게 해서 이게 문제가 생긴다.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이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줍니까?
전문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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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장애인이 안 되니까 전문가가 해줘야 되겠죠? 뭐 의사, 뭐 물리치료사, 뭐 작업치료사, 뭐 저기 사회복지사 이런 분들이 야, 너 이렇게 살면 안 돼. 어, 새 사람을 만들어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자꾸, 어, 이 장애인을 어, 통제하려고 그러고요. 장애인을 지도하려고 그러겠죠?
네.
네. 그래서 시설에 있을 땐 누가 지도해 줬습니까?
제가 물리치료를 많이 받았는데, 그 일상 학교가, 학교가 한 세 시 반에 끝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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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보통 <laughs> 저는 한 다섯 시간을 물리치료를 했던 것 같아요.
다섯 시간을?
네, 어릴 때.
다섯 시간을?
네, 매일.
네, 예. 그래도 뭐 별로 좋아진 거 없습니다.
<laughs> 네, 변한 게 없어요.
네, 좋아진 거.
네.
네, 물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네, 건강은 유지가 됐는데, 장애가 나, 없어지거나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어, 예. 어. 어, 예. 그리고 과도하게 그렇게 시간을 쓰는 거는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기회비용을 줄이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물리치료가 나쁜 건 아니지만 과도한 기대를 한다든지 거기에 전적으로 맡기면은 결국 장애인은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어, 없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재활에서는 결국 전문가가 통제를 하고요. 장애인을 목표를 뭐냐? 어떤 자기 능력을 극대화시키고 또 이렇게 직업을 갖고 나가서 이제 그 사회에서 통합돼서 살아가라라 그렇지만 결국 장애인을 자꾸 변화를 요구하고 장애인이 실패하는 건 결국 장애인에게 원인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자립생활 패러다임에서 뭐냐? 무엇이 문제냐? 자립생활 패-, 패러다임에서는 장애인한테 자꾸 사회가 강요하고 차별하기 때문에 장애인이 자기 삶을 못 산다는 거죠. 우리가 걸을 수 없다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걸을 수 없는 것이 이동할 수 없다는 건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수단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이동할 수 있는데 사회에 나가보면 휠체어를 탄 사람은 층계로 올라갈 수 없고 턱을 넘어갈 수 없습니다.
네.
결국 그럼 우리는 거기서 결여되고 거기서 우리는 배제돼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사회적으로 우리는 안 되는 거고요. 또 이 사회적인 어떤 무기력감, 어, 우리의 그 어떤 자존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문제가 생기는데요. 그래서 결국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환경을 바꿔야죠.
환경을 바꿔야죠. 네, 우리가 뭐 아무리 훈련을 한다고 층계로 올라갈 수 없고 아무리 우리가 하고 싶어도 우리 할 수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동안 못하는 겁니다.
네,
결국 장애인이 자존감을 갖고 이 사회에서 자신감을 갖고, 갖고 살려면은 이런 어떤 지도나 어떤 상담이나 훈련이 아니라 환경이 변해야 되겠죠. 네.
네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대해서 통제하는 건데 여기 그, 그 비교표에 보면 소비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소비자는 누구냐면 장애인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물건을 만약에 누가 준다 그러면은 우리는 선물 받을 수 있겠죠. 그렇지만 그 사람이 만약에 그 물건이 자기한테 맞지 않거나 나쁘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환불 어떻게 해?
요구하죠.
그냥 줬는데.
그러니까 아, 증, 네, 네,
어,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끝나는 거죠. 뭐 싫으면 그냥 뭐 못 쓰는 거죠.
네, 네.
그렇지만 내가 돈을 내고 산 사람은 어떻게 했어요? 이런 물건을 어떻게 만드냐? 바꿔달라.
요구를 하죠.
환불해달라.
네, 네.
요구할 수 있죠? 네. 이게 바로 소비자의 권리고 소비자의 어떤 그 소비자 권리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까지 우리는 그냥 클라이언트라는 입장에서 그냥 복지를 받기만 하고요.
음.
뭐 싫더라도 그냥 뭐 억지로 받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근데 우리도 이제 당당히 소비자의 권리를 가지고 필요하지 않은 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바꿔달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여기 자립생활에서는 장애인은 소비자라 그러죠. 네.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소비자로서 우리는 이 우리 인생에 대해서 통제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목표는 뭡니까? 최, 최대한 자기 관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자꾸 우리 의존시켰어요. 네, 특히 누가 의존을 많이 시켰나요?
거기 선생님들이 많이 해준 거, 네, 네, 네.
어, 선생님이 많이 했죠? 예, 밖에 나가지 마라, 위험하다. 어, 어, 그러면서 자꾸 저기 보호해 주려고 그러고, 자꾸 저기 우리, 어, 영식, 김영식 씨를 어떤 자기 그, 예, 자유롭게 못하게, 못하게 살게 했죠?
관리, 예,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자기 관리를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 사람 보세요. 자기 관리 하게 생기지 않았어요? 예, 자기 관리 잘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환경을 최대한 우리에게 맞춰달라. 어, 최선의 그런 어떤 환경적인 제약을 우리 해달라. 그러면서 우리가 이 사회 안에서 한 사람으로 당당하게 살 수 있게 해달라. 이게 바로 자립생활의 패러다임이죠. 그래서, 어, 그 재활은 의학적인, 어, 어떤 의학적인 관점에서 장애인을 자꾸 바라보려고 그런다면, 그 자립생활은 사회적인 관점, 사회적 모델로 바랍니다. 사회 안에서 살 수 있게 해줘야 된다. 어? 이게 자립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생각이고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자립생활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자립생활을 해보니까 뭐가 좋아요?
좀 삶이 좀 변화가 많이 있죠.
음,
네, 제가 선택하는 거에 대해서 실패가 될 수도 있고 성공이 될 수도 있는데 시, 시- 시설에 있을 때는 그런 게 없이 그냥 평이한 삶만 지내니까 재미가 없죠.
변화가 많아요. 예. 어, 음, 음, 음. 재미가 없었어요?
네.
어, 어, 근데 언제가 더 안전해요?
그 안전한 걸 따지면은 시설이 낫지만, 네, 그렇지만 그건 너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돼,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예.
이렇게 제가 없어지는 느낌?
음, 음, 음,
시설에 있으면. 근데 이제 나와서 생활하다 보면 내 삶이 내가 주인이 되다 보니까 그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변화가 있으니까 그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다양한 삶을 살 수 있고요.
네.
자기 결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이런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네, 자립생활에서 이렇게 좋아 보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 우리 자립생활과 재활이 어떻게 다른지 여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고요. 다음에는 우리가 그러면 이제 자립생활을 하면은 나와서 이렇게 위험한데 그걸 어떻게 이겨내고 또 그런 삶이란 건 어떤 삶인지 그런 거에 대해서 다음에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자립생활에 큰 힘이 됩니다.
네.
꼭 해주십시오. 네, 오늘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들어간 줄 알았죠? 다시 나왔어요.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올려주세요. 그만 들어갑니다.
바이바이.